안녕하세요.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입니다. 오늘은 수읽샘 용어 7번째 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요. 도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 초등학교 3학년에 가서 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게 되는데요. 원에 대해서 정의를 이렇게 배워요. 이렇게 생긴 것들이 원이다 라고 배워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제대로 된 원에 대한 정의가 아니겠죠? 그러면 원에 대한 제대로 된 정의는 뭘까요? 바로 평면상에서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을 원이라고 합니다. 이 용어가 어려우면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평면상이라는 거, 이 종이 안이 평면상이겠죠? 이 종이 안에서 한 점에서 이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길이가 같은 점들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기에 있는 이 원 위에 있는 것들은 이 점에서부터 길이가 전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점들을 쭉 모아놓으니까 원이라고 합니다. 원에 하나하나씩 이름을 살펴봅시다. 안에 있는 이 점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바로 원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아까 이 한 점이 원의 중심이 되겠죠? 원의 중심에서 원 위의 한 점을 연결한 이 선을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름을 알아봅시다. 지름은 원 위의 두 점을 이은 선분이 원의 중심을 지날 때 원의 지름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 원 위에 있는 이 두 점을 연결을 했는데 바로 원의 중심을 이렇게 지나게 됐을 때 이것을 바로 지름이라고 합니다. 이 선분을 지름이라고 합니다. 이제 원에 대해서 명칭에 대해서 잘 알겠죠? 이제는 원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성질이라는 건 이 원에서 나타나는 특징들을 이야기하면 돼요. 첫 번째로 뭐가 있을까요? 원의 지름을 이용하면 이 원의 두 조각으로 꽉 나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원의 지름은 이 원 위의 두 점을 이은 선분 중 가장 긴 선분입니다. 원 위의 두 점을 이렇게 이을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이어볼게요. 이런 선분들을 쭉 이을 수 있는데 이렇게 이은 선분들 중에 가장 긴 선분이 바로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 됩니다. 그 다음 원의 지름은 반지름의 몇 배가 될까요? 두 배가 됩니다. 그래서 반지름이겠죠. 지름의 반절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 다음 원의 지름은 셀 수 없이 많이 그을 수 있습니다. 그렇겠죠. 원의 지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원 위에 이걸 중심을 지나면 되니까요. 정말 셀 수 없는 지름들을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 가지 성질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더 많은 성질들도 구할 수 있으니까요. 더 많은 성질들도 한번 찾아봐 주세요. 3학년 때는요. 이렇게 원의 명칭과 성질을 배운 다음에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을 그려보게 됩니다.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을 그릴 때는요. 먼저 이 부분을 누리는 부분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됩니다. 원의 중심을 한번 그려주고요. 내가 원하는 길이를 잽니다. 한마디로 이 길이는요. 반지름이 됩니다. 만약에 반지름이 4라면 이렇게 4를 벌려서 재고요. 그 다음 원의 중심에 대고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럴 때 아까 얘기했던 거 이 부분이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얼마였죠? 4cm였습니다. 벌린 정도가 반지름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도 항상 여기서부터 여기도 전부 다 4cm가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여기까지 해서 3학년 원에 대한 정리를 마치겠습니다. 이번에는 6학년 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6학년에서는 원의 둘레와 원의 넓이를 구하게 됩니다. 여기서 새로운 용어가 나오게 됩니다. 원주. 이 원주는요, 원의 둘레라는 뜻입니다. 원의 둘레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구해보는데요. 가장 좋은 건 여기에다 선에 표시하고 얘를 한 바퀴 굴려보면 우리가 원의 둘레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구해봤다고 합니다. 얘네들을 굴려봐서 관계를 찾아보니까 이런 사이가 있었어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걸 원의 지름이라고 하지요. 원의 지름에 어떤 수를 곱하니까 항상 원주가 됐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곱하는 수를 바로 원주율이라고 합니다. 원주율은요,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일정한 수 얼마 3.1415 땡땡땡땡 이런 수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는 3.14 얼마로 정의해서 풀고요. 중학교 때 돼서는 파이라는 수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정한 비율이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우리가 원주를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원주는 어떻게 구하냐? 지름에다 그 일정한 비율인 원주율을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초등 과정에서는 항상 원주율을 주어주니까요. 이 주어진 대로 풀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문제가 나왔어요. 지름이 6cm인 원의 둘레는 이라고 나왔어요. 그때 원주율은 3 이렇게 항상 원주율을 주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요. 원주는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됩니다. 한마디로 6 곱하기 원주율 3 따라서 18cm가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지요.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원의 넓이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이 원의 넓이가 바로 초등학교 때 적분의 개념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원을 한번 쪼개보는데요. 지금 원의 지름을 하나 하면 두 가지로 쪼개지죠. 이번에는 원의 지름을 한 번 더 나눌게요. 그러면 4개가 됩니다. 한 번만 더 나눠볼게요. 8개 똑같이 나눴어요. 똑같이 나눈 이 원에서 윗부분을 색칠하겠습니다. 지름선대로 잘라서 이어 붙여서 우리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가 이 원을 한번 준비를 했어요. 원을 그대로 자르면요. 자, 이렇게 반으로 잘렸지요. 이번에는 원의 윗부분만 잘랐어요. 그리고 원의 아랫부분은 따로 자르겠습니다. 이 자른 원을 한번 붙여보면요. 번갈아 가면서 붙일게요. 위에 부분, 아랫부분. 자, 이번에는 윗부분이 와야겠죠? 그 다음 아랫부분이 올 거예요.
마지막 하나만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여보니까 뭐랑 비슷해졌죠? 바로 직사각형하고 비슷해졌죠? 만약에 제가 얘를 더 쪼갠다면 더 직사각형이 되겠죠? 더 잘게 쪼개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직사각형의 넓이만 구하면 됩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죠? 가로 곱하기 세로가 돼요. 그러면 우리가 세로의 길이와 가로의 길이만 알면 되겠네요. 원의 넓이는요, 바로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고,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뭐라는 거 알았어요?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 그럼 우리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한번 구해볼게요. 세로로 생각해보면 세로의 길이는 이 길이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길이와 같겠죠. 이 길이는 바로 뭘까요? 아, 여기에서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한마디로 원의 반지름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로는 반지름이 되는 걸 알았어요. 이제 가로의 길이만 알면 되는데 가로의 길이는 어디의 길이랑 똑같았죠? 이 부분의 길이와 같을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바로 원주의 반인 이 부분이 됩니다. 한마디로 원의 둘레의 반이 되겠죠? 그러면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여기에 자, 가로 대신에 원의 둘레 나누기 2, 세로 대신에 반지름 이렇게 쓰겠습니다. 원의 둘레는 우리 어떻게 구하죠? 원의 둘레는 아까 구했죠? 지름 곱하기 원주율입니다. 여기다 그대로 또 쓰면 원주율에 지름을 곱한 게 됐고요. 나누기 2 한 다음 그대로 반지름이 되지요. 그런데 지름 나누기 2는 무엇이 될까요? 지름을 반으로 쪼갠다. 이게 바로 반지름이 되지요. 이제 알겠네요. 얘 대신에 반지름을 쓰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었구나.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해봅시다. 반지름이 3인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아, 원주율도 3이네요. 전부 다 곱하니까 27이라고 구할 수 있고요. 지금 여기서는 센티미터니까 원의 넓이는 뭐가 될까요? 넓이는 바로 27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넓이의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죠. 잘 기억해 주세요. 여기까지 해서 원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익쌤이었습니다. 안녕.